강성진 액션골프 강성진입니다. 제가요, 아 진짜 너무너무 궁금해서 도저히 못 견딜 것 같아 가지고요, 샤프트 하나를 또 질렀습니다. 디아마나 GT. 이게 디아마나 지티가 알려지게 된 이유가 이제 또 허인회 프로가 디아마나 GT 사십 X, 사십 그램대 X를 쓰면서 이게 굉장히 유명해진 그런 샤프트인데, 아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 그러려니 했는데, 야, 최근에 같이 동반 라운딩을 한 지인 한 분이 이걸 사용하시면서 어, 너무 방향성과 거리를 잘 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그냥 확 질렀습니다. 뭐 사실 신품은 아니고요. 궁금해해서 계속 그 이제 중고 골프 사이트를 계속 들락날락 하는 중에 하나 딱 걸렸어요. 아주 저렴하게, 아주 만족스럽게. 그리고 슬리브도 캘러웨이 슬리브가 껴있는 중고품이 나와 있어서 제가 질렀습니다. 헤드는 캘러웨이 트리플 다이아 맥스. 바로 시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중고를 제가 구입하다 보니까 그립이 캘러웨이 정품 그립이긴 합니다만 조금 얇은 느낌 살짝 있고요. 스윙 웨이트는 디 포, 제가 측정까지 해봤습니다. 디 포가 나오고요. 일단 공스윙, 공을 치지 않고 연습 스윙의 느낌으로는요, 팁 쪽에 강성이 느껴지는 약간 딱딱한 느낌을 주는 성질이고, 그 다음에 토크가 삼 점 팔이더라고요. 보통 좀 강한 샤프트들이 토크가 이제 삼 점 초반대 내지는 이 점 후반대가 나오는데 얘는 삼 점 팔이나 나오고요. 자, 일단 궁금해요. 궁금하고 레인지에서의 공빨을 느껴봐야 되겠습니다만, 비록 여기 골프존 리얼입니다만 정확한 숫자적 데이터는 뭐 참고만 하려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집 앞이니까요. 어, 음, 그죠? 음, 맞아요. 확실히 가운데가 부드럽고 팁 쪽이 강하다라는 느낌 받았습니다. 음, 딱딱하다, 딱딱해. 확실히 딱딱합니다. 딱딱해요. 제가 선호하는 느낌은 아닙니다만 이게 이렇게 팁 쪽이 딱딱하면 방향성이 좋아지나요? 어, 그런가? 그런가? 그죠? 확실히 딱딱합니다. 제가 최근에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그 오토파워 스나이프 오공오가 너무 좋아요. 방향성, 느낌, 그러니까 공을 딱 타격을 할 때 샤프트로 전해지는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좋은데, 얘는 지금 일단 굉장히 딱딱한 느낌은 줍니다. 오, 그래요. 그래요. 좋아요. 히터용 샤프트군요. 히터용. 근데 토크가 삼 점 팔이란 말이야. 야, 그립도 갈아야 되겠는데 그립이 조금 미끄러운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그립은 제가 좋아하는 캐비어 그립 약간 끈적끈적한 걸로 좀 바꿔야 될 것 같고요. 자, 다양하게 제가 스윙을 크게도 해보고 hitting도 해보고 스윙도 해보고 그립도 짧게 지어보고 길게 지어보고 다 해보겠습니다. 아, 그렇죠. 그립을 조금 길게 줬고요. 어, 자, 알았어요. 늦게 따라오네요. 헤드가 늦게 따라와요.
음. 자, 약간 느, 약간 헤드가, 이게 물론 이제 트리플 다이아 맥스의 성향이 헤드가 약간 열려있는 성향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왼쪽으로만 확 감기는 구질만 안 나온다면 이 정도 열리는 거는 필드에서 괜찮습니다. 음. 음. 계속 상단에 맞으니까 티 높이를 조금 내려볼게요. 오, 알았다. 아, 왜 자꾸 우측으로 터지지? 그러니까 이게 푸시입니다. 푸시가 나오고 볼 스피드 육십구까지 올라왔고요. 푸시고요. 슬라이스가 아닙니다. 공의 궤적 자체가 우측으로, 그거는 헤드가 늦게 따라온다는 얘기죠. 중간이 부드럽고 팁 쪽이 강함으로 인해서 제가 좋아하는 그 성향의 팁 쪽이 부드러워서 헤드를 끝에서 이렇게 쳐주는 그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딱딱하게 느껴지면서, 그러면 그 또 영 점을 맞춰봐야 되겠죠? 그렇죠. Hitting. 약간 hitting에 가까운 스윙을 하면 받아줍니다. 방향성 괜찮고요. 볼 스피드 육십구까지 나오죠. 지인의 데이터가 저하고 비슷하거든요. 볼 스피드가 이제 골프존 기준으로 뭐 육십구에서 칠십, 칠십일, 칠십이 나오는 정도의 비슷한 스펙이라서 저도 육십 그램대 S를 지금 선택을 했는데, 음. 아, 이 스팟에 딱 들어와서 맞을 때 타격감이 되게 좋네요. 뭔지 알겠습니다. 지티의 맛이 이거군요. 보시다시피 왼쪽으로 가는 구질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트레이트를 제일 좋아하죠. 당연히 본대로 가는 거 스트레이트를 제일 좋아하지만 약간 미스 샷이 나와도 페이드, 약간 우측으로 가는 거를 좋아합니다. 왼쪽으로 공이 가기 시작하면 이거 답도 안 나거든요. 특히 우리나라 골프장에서는요. 왼쪽으로 죽는 오비가 굉장히 많은 골프장을 제가 주로 다니나 봐요. 야, 오십 그램대 S면 어땠을까? 이 골프를 처음 시작할 때는 칠십 그램대 샤프트부터 쓰기 시작했지만 지금 이제 육십 그램대로 내려왔고, 오토 파워로 갔을 때는 이미 샤프트가 오십 그램대에 약간 강성이 강한 샤프트를 쓰다가 소위 메이저 그 샤프트들은 오십 그램대로 내려오면 또 너무 확 내려오게 되더라고요. 내려오면서 강성도 같이 내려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십 대로 내려오기가 자신이 없었는데, 그래서 지금 육십 그램대를 선택했거든요. 확실히 육십 그램대 약간 부담스러운 느낌이 없잖아 있고요. 음. 정말 왼쪽으로 확 감아쳤을 때 그나마 약간 드로우 구질이 나오네요. 자, 일부러 그러면 왼쪽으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음. 왼쪽으로 웬만해서 안 갑니다. 거의 안 갑니다. 어. 자, 이러면 최고, 와, 이거 진짜 완전 좋아, 죽인다, 이 느낌은 아니에요. 확실히 지티라는 그 이니셜을 좋아합니다. 왜냐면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제일 재밌게 했었던 게임이 GT 그란 투리스모 자동차 경주 게임을 좋아했었고, 왜 투어 에이디에서도 GT 약간 파란색의 줄무늬, 그때 제가 GT 칠십 그램 S를 드라이버 샤프트를 쓸 때 전반적인 퍼포먼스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 디아마나에서도 이렇게 지티라는 이름이 나왔을 때 내심 굉장히 마음이 동했어요. 궁금하다, 저거 쳐보고 싶다. 근데 상세 스펙을 보면 저하고는 또 안 맞고 그냥 마음으로만 궁금해하다가 드디어 싼값에 중고로 나와 있길래 오타커니 이 엘리트 트리플 다이아 맥스에다 꽂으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오전에 제가 지금 질러 갖고 온 건데요. 이거 괜찮죠? 그런데 왼쪽으로 가네요. 요거 처음으로 왼쪽으로 가네요. 처음으로. 오토 파워 스나이프보다 뭔가 더 나은 게 있어야 주전이 바뀝니다. 와, 이건 좋아요. 이 정도 느낌 좋습니다. 예, 조금씩 잡아갑니다. 지금 공이 열두 시와 한 시 사이로 약간 열려서 맞았고요. 볼 스피드도 칠십 점 사팔까지 나옵니다. 조금 더 공을 왼발 쪽에 가깝게 놓고 약간 릴리즈 포인트를 조금 더 좌측으로 조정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아, 드로우가 걸리네. Push and draw. 요거 좋죠. 요거 좋죠. 볼 스피드 칠십 나오고 캐리 거리가 이백사십까지 나옵니다. 요거 좋습니다. 요대로만 계속 나오면 너무 좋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공을 약간 더 왼쪽으로 놓고, 어, 그러네요. 그렇죠. 요거는 끝에선 안 돌지만 계속 푸시로 갑니다. 요 정도는 괜찮아요. 안 죽어요. 볼 스피드 칠십일까지 나옵니다. 볼 스피드 잘 나오네요. 근데 필드에선 이런 과한 스윙을 못하죠. 좋습니다. 어. 저탄도 로우 스핀의 성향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뜹니다. 볼 스피드 칠십 잘 나와주고요. 캐리거리 이백삼십팔 점 사에 토탈거리 이백오십삼. 데이터 값은 만족스럽습니다만 뭔가 아직 타감에서는 불친절합니다. 예, 예. 왼쪽으로 이렇게 도는 게 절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지금. 야, 제가 개인적으로도 또 은색을 좋아하거든요. 약간 다크 실버에 전반적으로 헤드 페이스에서부터 쭉 이어지는 다크 실버가 뭔가 모양은 좋습니다만 그립은 교체해야 될 것 같고요. 샤프트가 타감이 친절한 샤프트는 절대 아니고요. 제 기준으로, 제 기준으로. 그리고 타감은 정말 최고인 엘리트 트리플 다이아 맥스인데도 이런 타감을 선사한다면 굉장히 거친 거친 타감과 불안한 구질과 그걸 지켜보는 나. 아무튼 갑자기 노래를 부르고 그래. 아무튼 야, 그러면 이 불친절한 샤프트가 주는 타감에 진짜 불친절한 헤드 말 안 해도 아시죠? 큐아이 삼십오. 야, 얘네들이 만나면 도대체 어떤 맛일까? 뭐 개, 개치로 제 느낌엔 그렇다는 거예요. 자, 갑니다.
좋습니다. 왼쪽으로 안 간다, 아주 마음에 들고요. 지금도 왼쪽으로 조금 갔습니다만 이건 뭐, 뭐 절대 드로우나 훅은 아니고요. 약간 당겨지는 풀 샷이었을 뿐, 페어웨이를 살짝은 놓칠 뿐 절대 죽진 않는다. 그렇지만 지금 이 스윙은 절대 필드용 스윙은 아니다라는 거. 골프존이기 때문에 이런 스윙이 가능하다. 자, 필드 버전의 스윙으로 했을 때 음, 푸시, 푸시가 나온다. 확실히 지금 샤프트 성질 때문에 공이 티 높이를 오십 밀리미터로 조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공이 약간 sweet spot의 상단에 맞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그 공발을 느껴보기 위해서 이곳 엔에스 골프 연습장을 찾았고요. 음, 슬라이스죠? 그렇죠. 안 그래도 슬라이스 성향의 샤프트인데 지금 바람이 완전히 슬라이스 바람이 불고 있어서 오조준에서 센터에 있는 기둥, 삼백 써있는 그 기둥을 에임을 하고 쳐보겠습니다. 음, 그렇죠. 아, 버겁다 이거. 이거 이대로 치면은 라운드 후반 십사 번, 십오 번 정도 가면 이미 지쳐 있겠는데요. 와, 방향성 좋습니다. 왼쪽으로 일부러 오조준을 하고 치면 타겟 방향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그냥 왼쪽으로 때린다 생각하는 느낌으로 패겠습니다. 음. 아유. 음. 거리가 더 많이 나가는 건 모르겠어요. 대신에 방향성은 절대 왼쪽으로 죽을 일은 없습니다. Good shot. 좋아요. 음. 터질 만한 공도 터지진 않습니다. 지금 공은 약간 페이드. 음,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약간의 페이드성 구질을 만들어주는 샤프트네요.
강성진 액션 골프기 출발 드라이버 휘두르는 스윙의 폭발 페어웨이 위를 질주하는 우리 퍼팅 하나로 게임을 뒤집어 우리.